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구십육 레벨 투력 십이만 이천 투력, 주문서만 적용되어 있고 네탈 카탈 이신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바타부터 바로 바나하임 넘어와 있고요. 자, 아바타부터 바로 자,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의 일 신화의 전설 이십사 장판, 영웅 육십사 장판, 아바타는 혼돈의 긴눙 끼고 있습니다. 자, 제법은 없고요. 자, 탈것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에 신화 일 장판에 전설 이십 장판, 그리고 어, 지금은 방탈을 끼고 있네요. 그리고 호프 일 티어죠. 신화 날것 일 티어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 같은 경우에는 삼 트 도전 남았고요. 칠 트 했기 때문에 삼 트 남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어, 없고요. 보유효과에 전설 십팔 장판에 영웅 팔십육 장판 되어 있고 제법 없고요. 자, 무형은 지금 유성우 끼고 있고요. 모든 몬스터인 주는 데미지 팔 퍼센트짜리 끼고 있습니다. 일 티어 가지고 있고 쟁용도 일 티어 가지고 있고요. 자, 아이템 수집 보유 효과 가기 전에 펫 보겠습니다. 펫 보시면 자, 영웅중복 세 장 있고요. 어, 전설은 십삼 장판, 영웅 삼십팔 장판, 펫은 마그니, 예, 샤무크, 펜리르, 굴팍시, 로링, 로키 이렇게 가지고 있고 림베도 있고요. 어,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호드도 있고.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는 팔십사 퍼센트에 천육백 개 완료되어 있고 공격력 백오십일, 명중 백육십일, 그리고 마법 명중 사십, 치확 이십오에 치뎀 백이십구, 일뎀 백이십이, 스뎀 백십 되어 있고 모뎀 팔십오, 마뎀 오십, 피모뎀 팔십사에 피마뎀 이십구, 피브이피 치명타 데미지 팔, 받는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상세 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룬 바로 보시면 적중 세 줄에 지혜 세 줄 되어 있고 지혜 세 줄 되어 있고요. 지혜 세 줄입니다. 지혜 세 줄 되어 있고 인구룬이 어, 여섯 개, 그리고 가운데 줄이 윗눈이 다섯 개에다가 이수룬이 하나, 그리고 시겔룬이 올 시겔룬 되어 있고요. 쟁용으로는 치확 세팅이 저, 어, 영웅으로 되어 있고 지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옵션은 시, 어, 인구룬, 시겔룬 보이고 제라, 제라, 에오룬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속 세트, 질풍 영웅 두 줄, 어, 희귀 한 줄 되어 있고 세트 강화는 적중 삼 강에 지혜 칠 강, 그리고 쟁용으로는 예리 오 강에 지혜 일 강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바로 보시면, 자, 각인 보시면은 적용효과의 공격력 십일에 명중 이십이, 치확 구에 스댐 사, 모댐 십일, 치저 이십삼에 엠회 구, 골추 이 되어 있고, 특화 각인 몬스터에게, 어, 공사에 공속 삼, 명중 십, 모댐 삼에 밭 일댐감 삼, 밭근댐감 일에 밭치댐감 이, 원거리 막기 이, 어, 침묵장 일 되어 있고요. 모두에게 공이에 명사, 그리고 방상세 이에 반모 삼, 밭근댐감 삼, 반마댐 삼, 경추 육에 골추 삼, 기절장 삼 되어 있고요. 쟁용으로는 적용효과 플레이어에게 공삼에 치댐 칠, 모댐 삼에 상적 이, 충격적중 사에 회피 이, 치저 삼에 밭근댐감 삼, 공상세 삼에 끌어오기장 사 되어 있고요. 모두에게는 충격적중 사에 방어력 칠, 회피 삼, 밭 일댐감 이, 밭스댐감 사, 밭치댐감 오, 막기 이에 경추 육에 기절장 이에 속박장 삼, 공상세 일에 방상세 육짜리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오석 보시면, 자, 상징 포인트 공어 사십오, 다섯 번째 치댐 오짜리 영장판, 그리고 네 번째는 공어 사십사 영장판, 세 번째 공어 사십오 영장판, 두 번째 공어 사십사 영장판, 첫 번째 공어 사십사 영장판 되어 있고, 공어로 일단은 다 사십사 이상의 영장판이 되어 있습니다. 가오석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어, 강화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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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입니다. 올 삼 강입니다. 자, 스킬 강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킬 강화 일반 고급 희귀 올 초월 되어 있고, 영웅 스킬 강화는 빛의 환영 팔 강, 어둠의 보호막 칠 강, 돌진 팔 강, 어둠의 낙인 팔 강 되어 있고, 어, 패시브는 올 팔 강 되어 있습니다. 일식과 월식, 정교한 마법, 강렬한 삼 강, 완전한 균형 팔 강 되어 있고요. 자, 봉이석 보시면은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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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어, 십삼 바나하임까지 넘어가 있는 캐릭터입니다. 바나하임 진입 완료되어 있고요. 자, 바로 결속 보시면, 자, 결속 한번 보시면 결속의 명중 육 결속, 치확 육 결속에 막기 상세 일 결속, 그리고 스댐 십 결속에 막기 상세 삼 결속, 그리고 방어 팔 결, 아, 명중 팔 결속, 그리고 공격력 사 결속에 추가 공격력 일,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에 공상세 육 결속에 스댐 일 결속 추가로 되어 있고요. 자, 쟁용이 따로 있습니다. 쟁용은 회피 팔 결속, 치확 육 결속, 그리고 반모 육 결속, 그리고 다시 회피 사 결속, 방상세 사 결속에 공상세 사 결속 되어 있고요. 자, 노봉인석 기준 했을 때, 어, 공격력이 오백구 나왔네요. 오백구짜리로 받고, 그리고 명중은 육백삼십, 육백이십오, 육백이십오 나오고요. 그리고 치확은 구십팔 나옵니다. 치댐은 백, 이백칠십일, 제감 육십 퍼센트, 스댐은 이백삼십팔, 이백삼십팔, 모댐은 백구십구 나오고요. 그리고 마댐은 백사 나옵니다. 방어력은 팔백사십팔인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치저는 백이십오 나오고요. 그리고 반모는 사십사 나옵니다. 그리고 공상세는 백이 나오고요. 수치가 왜 자꾸 틀리지? 상전은 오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리고 엠피 회복은 육십삼 나오고요. 아이템은 어, 캐시 약세 팔팔팔, 팔 선열 공삼, 팔 문장 공삼, 치확 일, 그리고 불꽃매 원장 팔 강에 공사, 베오울프 팔 강에 공삼에 피모뎀 일, 그리고 후긴 팔 강에 방팔, 피모뎀 삼에 명이, 세공은 공삼, 문인 팔 강에 보스 몬스터의 주는 데미지 팔, 반모 육, 방사에 충격 적중 삼에 치확 삼, 그리고 명중 브로치 팔 강에 명삼에 치뎀 사, 세공은 공삼, 그리고 팔 강에 명중 버클, 명일에 모뎀, 모든 몬스터의 주는 데미지 십이 퍼센트, 그리고 세공은 공이에 방일 세공 되어 있고요. 그리고 쟁용 버클이 따로 있습니다. 쟁용 버클이 어, 여기 따로 어, 공일에 피모뎀 육, 충격 적중 오 짜리가 있고요. 치확 삼짜리입니다. 충격 적중짜리가 있고요. 충적이네요. 충적 오짜리. 그리고 치확 삼 대 있고 쟁용 브로치도 따로 있습니다. 팔 강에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 사, 피모뎀 팔짜리 가지고 있고요. 치확 맥스 세공, 그리고 복구권으로 쓸만한 명중 브로치 십 강 있습니다. 아, 명중 버클이에요. 십 강짜리가 있고 명중이 안 달려있기 때문에 요거를 복구권이 삼십일 일까지가 있기 때문에 날리고 복구를 받으면 명중이 붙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재련 상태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브로치랑 버클 재련 옵션은 막기 일, 브루탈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영 점 오, 경추 일, 바치댐감 사, 치저 사, 어, M, 엠피 십오에 골추 육 되어 있고요. 브로치, 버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부적 펜던트 막기 이에 경추 영 점 오, 그리고 바치댐감 일, 에이치피 자연회복 오, 치유량 이 점 오, 일반 몬스터에 받는 데미지 감소 일, 그리고 완장 견, 견장 일댐 일 점 오, 브루탈에게 주는 데미지 일, 치댐 일, 에이치피 자연회복 이, 물약회복 이, 일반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이, 경추 일 되어 있고요. 호각 문장 재련 옵션은 일댐 일 점 오에 막기 상세 삼 점 오, 에이치피 이십, 에이치피 자연회복량 이, 충격 적중 삼에 엠피 삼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중요템들은 미스틸 마법창 칠 강의 명칠, 겨우살이 뚝배기 십일 강의 치저 오, 비택의 갑바 육 강의 치저 사에 치확 이, 굴배 장갑 칠 강의 치저 육에 반모 이, 공어 각반 이 강의 치저 맥스, 굴배 신발 육 강의 치저 팔에 반모 이, 타른카페 사 강의 치저 칠에 반모 이, 어, 붉은 성전 이 강의 마법명중 맥스고 귀속입니다. 그리고 발키리 전투 목걸이 팔 강의 공삼, 비더프 귀걸이 사 강의 공삼, 프레이 팔찌 삼 강의 공삼의 방 이, 나겔링 오 강의 공삼, 시구 벨트 이 강의 공사 되어 있고, 타른 카페 팔 강짜리 있습니다. 치저 삼의 치확 맥스, 메기르 지옥불 목걸이 치확 맥스, 시구 용맹 귀걸이 충격 적중사의 치확 이, 미미르 팔찌 이 강의 치확 이, 그리고 탕그 반지 이 강의 치확 맥스, 미미르 팔찌 이 강의 치확 맥스 있고, 자, 이 캐릭터 보면은 붉은 정수 하나, 뭐 정제된 백은의 정수 하나, 전설 스킬 교본 한 장 있고, 전설 아바타 탈것 무형 교체권 다섯 장, 그리고 전설 펫 교체권 두 장 있고요. 리다 갑신 있고, 그리고 타르 뚝배기 아까 봤고요. 어, 서버 이전 가능하고요. 서버 이전권 여기에 있습니다. 서버 이전권이 어, 여기 아까 있었는데 서버 이전권이 있고요. 아무튼 서버 이전권 구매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네요. 서버 이전권 구매되어 있고, 거래소 또 템이 또 있습니다. 거래소 템이 지금 보시면 자, 파프 반지 오 강, 어, 공삼짜리 있고, 타른 뚝배기 육 강에 치저 팔에 반모 일짜리, 프레이야 황금 신발 육 강짜리, 방 일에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감소 오, 아우둠나 팔찌 이 강에 방 사짜리가 올라가져 있고요. 요거 다 통으로 파는 겁니다. 자, 요렇게 통으로 팔고 발키리 목걸이도 있고요. 발키리 목걸이 칠 강짜리 있고 다 파는 거고, 싹 다 해가지고 이제 통으로 넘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쟁 세팅 보시면, 자, 쟁 세팅 수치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사백칠십오, 명중은 오백팔십삼, 오백팔십오까지 나오네요. 그리고 치확은, 어, 백오십팔, 치뎀은 이백사십구, 스뎀은 이백삼십이, 모뎀은 이백십, 마뎀은 구십삼, P 모뎀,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백팔십일, 피브이피 마뎀 이십구, 피브이피 치명타 데미지 십이, 막기 상세 백삼십, 상적 삼십, 충격 적중 삼십입니다. 방상세는 오십육, 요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방어력은 팔백팔십구, 요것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 치저가 백삼십육, 반모가 사십육, 공상세가 백사, 상저가 육십일. 자, 요렇게 쟁 세팅 되어 있고요. 이 캐릭의 가격은 천삼백오십에 흥정 가능입니다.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난리!